세계문화유산 창덕궁. 창덕궁 대조전 후원에는 가정당이 있다.
그 종교성이 존재하지 않을 수 없다는 거죠.
일반인의 출입이 제한된 가정당에서 울려 퍼지는 시낭송 소리.
잘 자라 우리 엄마 산 그림자 저절로 벗겨진 꽃신발처럼.
궁궐에 떡하니 자리를 잡고 시를 읽는 사람들. 도대체 가정당에서 무슨 일이 벌어진 것일까? 자연과 건축이 조화롭게 융화된 창덕궁. 아름다운 궁궐을 즐기기 위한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곳이다. 특별한 이유로 이곳에 왔다는 사람들.
어떠실 것 같아요, 오늘?
좀 기대되고요. <laughs> 또 겨울 체험하는 것도 있고 하고 또 이렇게 시인과의 만남도 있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좀 많이 기대가 돼요.
기대를 가득 안고 궁궐 깊숙이 깊숙이 들어가는 사람들. 어디로 가는 걸까? 한참을 걸어 이들이 간 곳은 대조전 후원. 왕비를 위해 꽃을 심고 나무를 가꾼 후원 안쪽에는 건물이 하나 있다. 바로 가정당이다. 창덕궁 가정당은 왕과 왕비의 휴식을 위해 건립된 건물이다. 조선 왕들은 이곳에서 휴식을 취하며 국사를 고민했고 왕실의 경사가 났을 때는 몇몇 신하와 소연을 베풀었다. 현재 일반인의 출입이 제한되고 있는 가정당에서 열린 특별한 행사.
상당히 오늘 뜻깊은 그런 시간이 주어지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다 드러내서 신비가
한 기업의 리더십 프로그램 중 하나로 시 읽기 행사가 열렸다.
시간 중에서
사람들은 시를 읽으며 상상력을 키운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잘 자라 우리 엄마 산 그림자 저절로 벗겨진 꽃신발처럼.
구중궁궐 깊은 곳, 가정당에 둘러앉아 시를 읽고 시의 의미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는 사람들. 이 순간 사람들은 사방으로 자연을 맞으며 궁궐의 품격을 만끽한다. 다른 장소에선 느낄 수 없는 품격과 여유, 이젠 누구나 즐길 수 있다. 문화재청에서 시행하는 궁궐 전각 장소 마케팅 덕분이다. 이것은 궁궐 전각을 일반인에게 대여해주는 프로그램으로 경복궁의 함화당과 집경당, 창경궁의 가정당이 그 대상이다.
궁궐을 찾아오시는 방문객들은 많으시지만 궁궐 공간을 실제로 이용하실 수 있는 분은 거의 없습니다. 닫혀져 있는 궁궐의 문을 열어서 그 안에서 소규모 회의나 교육, 그리고 가족 모임 같은 것을 해서 사용자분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기획되었습니다.
유료로 이용할 수 있는 궁궐 전각은 온라인을 통해 예약하면 된다. 올해 10월까지 장소 대여가 가능한데 함화당과 집경당은 고품격 모임에, 가정당은 비공개 회의에 적합하다. 다만 애완견과 음식물은 들이지 못하고 절대 담배를 펴서도 안 된다. 또 탁자와 의자 외 필요한 집게는 사용자가 직접 준비해야 한다. 이런 약간의 불편만 감수할 수 있다면 궁궐 전각에서 잊지 못할 특별한 모임을 즐길 수 있다.
아무래도 회의실은 들어가면 딱딱한 느낌이 많이 들고 집중을 해서 그 일을 해결하는 문제에 신경을 쓰는데 여기에 앉아서 이제 회의를 해보니까 일단 내 마음을 조금 드러내기가 조금 쉬웠다는 거.
그러니까 앉아 있을 때 바람이 이렇게 제 머리나 이렇게 피부에 와 닿을 때 바람은 절대로 한 곳에 머무는 법이 없잖아요. 여기에서 저희 조상님들 그분들도 그 바람을 느끼면서 자기의 사고나 생각이나 이런 게 정리되고 발전되는 시간이 되지 않았을까. 그런 의미에서 오늘 좋은 경험을 한 것 같아요.
지금 전각 장소 마케팅은 살아 숨쉬는 궁궐 만들기라는 전체적인 사업의 일부입니다. 지금 단순히 관광지로서의 궁궐이 아니라 제 기능을 가지고 국민들에게 서비스하고 봉사하고 또 향유하는 궁궐을 만들기 위한 다양한 기획들을 앞으로도 꾸준히 진행해 나갈 예정입니다.
우리 전통의 멋이 살아있는 궁궐에서 즐기는 품격 있는 시간. 회의, 모임, 교육, 무엇이든 궁궐 전각을 이용하면 그 가치는 배가 된다. 품격과 전통이 살아있는 궁궐에서 특별한 시간을 만들어 보자.